자, 앞부분이 완전 제곱꼴의 형식이었다면, 완전 제곱식의 형태였다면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합차 공식 한번 보겠습니다. 합차, 선생님은 합차 공식이라고 할 겁니다. 앞부분은 완전 제곱꼴, 제곱식이었고 두 번째는 합차 공식에 의한 합차 공, 어, 인수분해. 합차 공식의 특징이 뭐냐면요. 자, x 마이너스 a고요. 곱하기 x 플러스 a입니다. 선생님 합차라 하지만 먼저 차를 쓰고 합 썼어요. 합, 차. 그치? 이렇게 똑같은 x, x, a, a 문자는 똑같은데 가운데 있는 게 합차 이런 식으로 된 걸 합차 공식이라 하는데 얘는 뭐 하냐? 곱해주면 x제곱, 곱해주면 플러스 ax, 곱해주면 마이너스 ax, 마이너스 a제곱. 그래서 얘가 없어지지. x제곱 마이너스 a제곱꼴로 됩니다. 가운데가, 그러니까 앞부분도 앞에 거 제곱이고 뒷부분도 어떤 수의 제곱인데 가운데가 반드시 뭐가 돼? 제곱으로 나오는 형태입니다. 합차, 어, 합차의 인수분해 공식은. 자, 여기도 보면 얘가 보이죠? 얘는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. 자, 얘는 x, x, 그쵸? 얘는 이, 이. 아니? 하나는 플러스, 하나는 마이너스. 이렇게, 이렇게 적어주면 <clears throat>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, 다시 한번 플러스 이엑스, 다시 한번 마이너스 사. 그리고 없어져서 x제곱 마이너스 사 맞죠? 그쵸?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? 요렇게 인수분해 하라 그랬으니까 요렇게 돼야 됩니다. 지금 이게 어떤 형태인지 잘 보세요. 우리가 보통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 차식을 적었을 때 일 차항이 없어지는 공식이에요. 일 차항이 없어요. 일 차항이 없어지고 뭐가 나? x제곱 이 차와 상수항만 나오는데 가운데 그게 마이너스 수가 마이너스가 존재하고 여기가 제곱수입니다. 앞에도 제곱수, 뒤에도 제곱수 형태꼴, 특별한 형태꼴입니다. 이 번도 보이나요? 이 번 앞에가 제곱이죠. 얘도 뭔가의 제곱이에요. 누구의 제곱으로 봐야 되죠? 사의 제곱으로 봐야 되지. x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 꼴로 봐야 되니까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일 차항 없고 이 차와 상수만 있는데 둘 다 제곱꼴이야. 얘도 이 차와 상수가 있는데 둘 다 얘는 제곱꼴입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칠의 제곱. 그치? 그러니까 어떻게? 합, 차 이렇게 되는 거죠. 물론 요 사이에 곱하기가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알 수 있겠지?